안녕하세요. 제 인생에 있어 가장 참혹하고 힘들었던 순간이 있었습니다. 이런 일이 저에게 일어날 거라고 생각하지 못했었는데 예상하지 못한 일을 겪으면서 너무나도 큰 실망과 좌절감에 빠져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는 모든 걸 다 받아들이고 저의 인생을 살아가고자 하고 있는데요. 저의 이 기가 막히고도 어이없는 사연을 모두에게 이야기하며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어 꺼내게 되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평생을 교직 생활에 충실하며 마지막을 교장 선생님으로 계시다가 퇴직을 하셨습니다. 누구에게나 인정받고 훌륭한 리더로 학교 안에서도 늘 존경받고 계셨기 때문에 저와 저희 가족 모두가 아버지를 정말 진심으로 존경하고 사랑하고 있었죠. 아니, 그랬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동생만 진심으로 우리 아버지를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저희 아버지 결혼에는 한 가지 비밀이 숨겨져 있어요. 이십 대 중반의 나이에 군대를 다녀오고 교직 생활에 적응을 하는 동안 그 흔한 연애도 제대로 해보지 못하다가 삼십 대가 돼서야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을 하시게 되었어요. 그게 바로 저희 어머니죠. 하지만 저희 어머니는 삼십 대 초반에 초혼으로 결혼을 하신 아버지와 달리 이미 그 전에 결혼과 이혼의 경험이 있으셨고 어린 아들도 한 명 키우고 있었어요. 하지만 저희 아버지가 워낙 저희 엄마를 너무 사랑한 나머지 부모님의 반대를 무릅쓰고 결혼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그 후로 어머니와 아버지 사이에서 제가 태어나고 막내딸인 저의 동생이 태어났고요. 그렇게 삼남매로 지내면서 저희 이복형만 아버지가 다른 채 셋 모두 같은 어머니 아래서 잘 살고 있었죠. 나름 저희 가정은 행복했습니다. 가정에 충실한 아버지와 저희 삼남매 모두에게 따뜻하고 사랑을 보여주신 어머니 아래서 저는 굉장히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며 자랐거든요. 물론 저희 형이 사춘기 시절 학교에서 사고를 하도 치고 다녀서 부모님의 근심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바짝 정신을 차리는 것 같아 보였습니다. 그렇게 무탈하게 저희 삼남매는 잘 컸고 나이도 차 모두 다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저는 전라도 광주 출신의 아내를 만나 처가에서 운영하고 있는 작은 건설회사 사업을 물려받기 위해 일을 배우러 내려가 살고 있었고 여동생은 부산 남자와 결혼을 해서 부산에서 아이까지 낳으며 잘 살고 있었어요. 유일하게 저희 형만 서울에서 부모님 가까이 살면서 자주 왕래를 하고 있었죠. 저희는 명절 때마다 모이고 부모님 생신 때나 가족 행사가 있을 때 겨우 만날 수 있을 만큼 서로 각자의 위치에서 바쁘게 살고 있었어요.
아무래도 지역이 다르다 보니까 모여지는 게 쉽지 않더라고요. 서로의 생활도 있었고요. 그러다가 아버지가 정년퇴직하실 때가 되어 온 가족이 모여 축하 자리를 마련했었습니다. 아버지, 퇴직 축하드려요. 직원들한테 존경받는 상사 되는 거 쉽지 않은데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저희는 아버지가 너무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래요, 여보. 고생 정말 많았어요. 이제 퇴직도 했으니까 저랑 여행 다니면서 우리 남은 노년 재미있게 살아봐요. 각자의 덕담이 오고 가며 아버지도 많이 기뻐하시면서 축하 자리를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퇴직을 하신 뒤에 아버지는 집에서 머무르면서 어머니와의 시간을 많이 보내려고 하시는 듯 했었어요. 그 후로는 명절 때만 잠깐씩 뵈었었는데 여전히 잘 지내시고 계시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충격적인 소식을 갑작스럽게 듣게 되었어요. 그날도 평소와 같이 출근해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아이고, 예, 창수야. 아버지가, 아버지가 돌아가셨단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대. 얼른 올라오렴, 얼른. 네? 그게 갑자기 무슨 소리세요? 멀쩡히 잘 계시던 아버지가 돌아가시다니요. 그, 그건 올라와서 설명할게. 일단 얼른 와. 저는 믿을 수 없는 소식에 하던 일도 모두 뒤로 하고 곧바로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어머니의 연락을 받고 올라가니 정말로 아버지의 장례식장이 차려져 있었고 거기에는 상주로 저희 형이 이미 기다리고 있었어요. 형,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아버지가 돌아가시다니. 아니, 멀쩡히 잘 계시는 것 아니었어? 아, 그게 너희들한테만 그렇게 보였지. 사실 아버지 정상 아니셨다. 너희 있을 때는 어떻게 정신 차리시는지 정말 멀쩡하게 잘 계셨었는데 아버지 어머니한테 몹쓸 짓 많이 하시다가 스스로 극단적인 선택하시고 돌아가셨어. 마, 말도 안 돼. 사고도 아니고 어디가 아프셨던 것도 아니고 스스로 돌아가셨다고? 스스로? 내가 아는 아버지가? 그래. 하, 진짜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선주가 올 때까지 기다리자. 선주까지 오면 엄마랑 내가 다 말해줄게. 저는 믿기 어려운 형의 말에 넋이 나갈 수밖에 없었어요. 세상에서 제일 자랑스러웠던 우리 아버지가 스스로 힘든 선택을 하셨다는데 도무지 믿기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장례 준비를 하다가 막내 동생이 오자마자 형과 어머니를 불러앉혀 물었습니다.
엄마, 이제 설명해 주세요. 도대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게 말이다. 사실 그동안 너네 아빠 정신병원 들어가 계셨었어. 네? 아니 뭐라고요? 그게 말이 돼요? 아버지가 무슨 이유로 정신병원을 들어가요? 멀쩡하게 일 잘하셨고 그것도 선생님으로 평생 존경받으시다가 퇴직까지 하신 분이. 창수야, 말도 마. 너희는 둘 다 지방에 있어서 몰랐겠지만 가까이에서 봐온 난 알잖아. 사실 아버지 의처증이 대단했었어. 퇴직하신 이후에 왜 그렇게 술을 드시는지 하루가 멀다고 술을 드시다가 취하면 엄마를 그렇게 폭행을 하셨다. 그러더니 엄마가 조금이라도 외출 나갔다가 늦게 들어오면 남자 만나고 왔다면서 패고 또 전화라도 잠깐 하고 있으면 외간 남자랑 통화한다고 패고 엄마 그동안 진짜 고생 많이 하셨어. 오빠, 말도 안 돼. 우리 명절 때마다 올라가면 전혀 그런 낌새 없으셨었잖아. 그냥 우리가 알던 아빠 그대로였는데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선주야, 너 진짜 말 그렇게 하지 마라. 엄마 앞에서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여기 엄마가 직접 겪었고 내가 옆에서 봤어. 하, 난 믿을 수가 없어. 그럼 그동안은 왜 우리 계실 때 멀쩡했던 건데? 우리도 그걸 알기가 어려운 거야. 희한하게 너네만 오면 아버지가 술도 안 드시고 엄마한테도 그렇게 잘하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엄마도 솔직히 말해서 아빠가 학교에서도 이렇게 이중인격으로 사셨던 게 아닐까 의심을 할 정도였다니까. 저와 저의 여동생은 형과 어머니가 하는 말을 쉽게 믿기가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둘 다 거짓말을 할 사람들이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결국에는 인정을 하고 믿을 수밖에 없었어요. 형, 그럼 왜 그동안 우리한테는 말 안 했어? 엄마, 그런 일이 있었으면 진작에 우리한테도 말을 했었어야죠. 그게 말이다. 나도 너무 창피했어. 너희도 알겠지만 내가 이미 이혼 경험이 있지 않니? 그런데다 대고 또 너희한테 이야기를 해버리면 우리 엄마는 남편 복도 없다는 소리 하는 거 듣게 될까봐 창피해서 말을 못했어. 그리고 걱정시키는 것도 싫었고. 아무리 그래도 말을 하셨어야죠. 정신병원까지 보낼 정도면 정말 심각했다는 건데. 맞아, 엄마. 엄마가 진짜 너무했어. 우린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아빠 돌아가시는 걸 봐야 했잖아요. 엄마도 그렇게 힘들었으면 우리한테 말을 했었어야지. 그래야 우리가 도울 수 있었을 거잖아.
저와 제 동생은 너무나 한탄하며 형과 어머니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물론 두 사람의 입장이 이해가 안 되는 건 아니었지만 모든 상황이 정말 갑작스럽고 충격적인 사실들인지라 어떻게 해야 할지 갈피를 못 잡고 있었어요. 하지만 시간은 흘러갔고 저희는 답답한 속을 해결하지 못한 채 장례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그리고는 장례식이 끝나고 아버지의 유품 정리하는 걸 돕기 위해 두 분이 사시던 집으로 갔고 저는 아버지의 서재를 맡아 정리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책장을 정리하면서 책장 구석 한쪽에서 수첩 같은 게 발견되었고 저는 그게 아버지가 오랜 시간 써오신 일기장이라는 걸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다른 책에 비해 손때가 많이 묻어 있었고 누가 봐도 일기장을 적을 만한 수첩이었거든요. 그리고 생전에 아버지의 생활들이 궁금했던 저는 천천히 그 일기장을 읽어 내려가다가 엄청난 충격에 휩싸이고 말았어요. 아버지는 매일매일 일기를 쓰시진 않았지만 제가 고등학교 시절부터 성인이 될 때까지 그동안 어떤 일들이 아버지의 삶에 있었는지를 모두 담아두고 있었어요. 너무 놀라 책을 손에서 놓쳐버릴 뻔했을 만큼 저에게 충격을 준 사건은 어머니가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바람을 피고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두 분의 결혼 생활이 행복했을 거라고 예상했던 저의 생각과 달리 저와 동생이 아직 학생일 때부터 시작해 어머니는 저의 이복형인 창길이 형과 전 남편을 만나고 있었어요. 그 남편의 친아들이었던 저의 형도 본인의 친아빠를 만난 거였기 때문에 셋은 수시로 만나서 시간을 보내고 있었고요. 그 모든 건 어머니가 자꾸만 수상한 행동을 하던 탓에 아버지가 뒷조사를 하게 되었고 그때 전 남편과 만남을 갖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죠. 원체 묵묵하시던 저희 아버지는 저와 동생이 이 사실을 알면 충격받을까봐 말도 하지 못하시고 그 전 남편을 만나 해결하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의 일기장 안에는 창수와 선주를 볼 면목이 없다. 이 못난 예비를 보면서 아이들이 받을 충격에 생각만 해도 온몸이 떨려오는 것 같다. 라는 문구가 있었는데 그 문구가 저는 아직도 잊혀지지 않네요. 그렇게 아버지는 끝까지 저희를 생각하고 계셨어요. 하지만 아버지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어머니의 바람 상대인 전 남편을 찾아가 만나지 말아달라고 무릎까지 꿇으며 부탁을 하고 달랬을 때 들려오는 소리가 천만 원을 현금으로 주면 안 만나겠다는 소리였습니다.
일기장 안에 적혀진 내용을 그대로 이야기해보자면 아버지는 그 자리에서 그동안 우리 삼남매 대학 보내고 결혼까지 시키려고 모아둔 돈 중에 천만 원을 바로 뽑아 현금으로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전 남편은 천만 원을 받아내고는 입을 싹 씻고 여전히 저희 어머니와 형을 만나고 있었어요. 아무리 말리고 화를 내고 어르고 달래봐도 고쳐지지 않는 그들로 인해서 아버지는 힘든 삶을 살아오신 듯 했습니다. 저와 제 동생 앞에서는 아무렇지 않은 척했지만 속은 썩을 대로 썩고 있었던 거죠. 그 후 퇴직 이후에는 아예 대놓고 바람을 피고 있는 어머니를 보면서 아버지는 괴로움에 매일을 술을 마셨다고 적혀 있었어요. 그리고 제 눈에 밟히는 문구가 있었죠. 마음이 아프니 멀쩡한 팔과 다리도 희한하게 내 몸에서 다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아프다. 이 고통이 제발 끝나버렸으면 좋겠다. 그나마 술이라도 취하면 이 아픔이 사라지는데 술이 깨면 반복되는 이 삶이 너무나 지겹다. 아버지는 이런 큰 고통을 잊기 위해 술을 드셨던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 괴로움에 몸부림치는 불쌍한 우리 아버지를 악랄한 어머니와 형은 거들떠도 보지 않고 술을 마신다는 이유로 정신병원에 보내버린 거였어요. 저는 이 내용을 보자마자 속에서부터 화가 끓어올랐습니다. 의처증이라고 아버지를 몰아갔던 저희 어머니와 형의 말은 모두 다 거짓말이었던 거였어요. 오히려 착한 우리 아버지를 괴롭히고 있던 건 바로 이들이었고 저는 이 둘에게 큰 분노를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곧장 다른 방에서 정리를 하고 있는 어머니와 형에게로 가서 그들에게 일기장을 던져버리면서 따졌어요. 이것 봐. 이 나쁜 인간들. 이 새끼야, 네가 그러고도 인간이야? 당신이 그러고도 사람이에요? 이 사람 같지도 않은... 저는 말을 하다가 흥분을 참을 수 없어 형의 얼굴을 때려버렸습니다. 어떻게 아버지한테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떻게? 갑작스럽게 행동한 저로 인해 여동생까지도 깜짝 놀랐고 여동생은 제가 던져버린 일기장을 얼른 주워 읽어보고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울부짖었어요. 이, 이게 뭐야? 정말 엄마가 그랬어요? 정말 엄마가 바람 펴놓고 아빠 정신병원으로 보낸 거야? 큰오빠, 설명해봐. 사실이야? 정말 이렇게까지 쓰레기였어? 말도 안 돼.
거의 실신 직전까지 갔던 저의 여동생은 한참을 울부짖었고 그 자리에서 상황을 파악한 형과 어머니는 무릎을 꿇고는 저희에게 싹싹 빌기 시작했습니다. 미, 미안해 아들. 미안해 딸. 엄마가, 엄마가 잘못했어. 네 형은 아무 잘못 없다. 다 엄마가 꾸민 일이야. <laughs> 그런다고 형이 가담한 게 없어지는 게 돼요? 형이 아빠 정신병원에 보내는 거 동의했잖아. 이 쓰레기 자식아. 엄마가, 엄마가 너무 내 친아빠를 좋아했어. 나도 내 친아빠를 만났는데, 그랬는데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어. 정말 미안하다. 정말 미안해. 저와 여동생은 이 이야기를 들으며 더 분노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누구보다도 가정에 충실했고 우리를 사랑해 주었던 아버지를 배신한 이들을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신고를 하고 이들을 우리 아버지를 죽인 이유로 감방에라도 쳐넣고 싶었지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법적으로는 문제되는 게 전혀 없었으니까요. 하지만 제 똑부러지는 동생은 언제 정신을 차렸는지 제가 이 둘에게 다시는 보고 싶지 않고 연을 끊어버리겠다고 화를 내고 나오려고 할 때 동생은 뭔가 눈치를 챘는지 무언가를 막 찾기 시작하더군요. 저는 갑자기 알 수 없는 행동을 하는 동생을 말리며 빨리 나가자고 소리쳤어요. 너 뭐해? 당장 나와. 다시는 이 둘하고 엮이지 말자고. 아니 오빠, 잠깐 기다려. 동생은 단호하게 이야기를 하더니 온 집안 거실과 안방을 뒤지다가 통장을 가지고 나왔어요. 그걸 보자마자 어머니는 기겁을 하면서 동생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어, 서, 선주야, 그건 왜? 그건 갑자기 왜 보는 거야? 이건 놔. 당신들이 우리 아빠 다 죽여놓고 잘 먹고 잘 사는 꼴을 어떻게 보라고. 이 통장 가지고 갈 거야. 우리 아빠 돈 한 푼도 너네들한테 못 줘. 동생은 화를 내며 그 통장을 뺏었고 이번에는 형도 달려들어 동생에게서 통장을 뺏으려고 했습니다. 저는 동생을 때리면서까지 말리려고 하는 큰 형을 또다시 주먹으로 제지하며 동생에게서 통장을 빼앗아 내용을 곧바로 확인했고 거기에서 또 하나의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 통장은 아버지의 퇴직금과 재산이 들어가 있는 통장이었고 놀랍게도 잔액이 모두 다 큰형의 사업장으로 빠져나가 있는 내용이 적혀 있었어요. 이게 뭐야 이 나쁜 자식아. 제대로 설명하는 게 좋을 거야. 이 돈이 왜 죄다 네 사업장으로 다 들어갔어? 날짜도 보니까 아버지 정신병원에 계실 때 같은데 그 정신에 너한테 이 큰 돈 줬단 소리는 안 하는 게 좋을 거야.
아, 그게 아니, 아버지 정신병원 가시고 나서는 술을 안 드시니까 그래도 정신이 좀 차려지셨었어. 그래서, 그래서 내가 사업이 좀 힘들어졌다고 말씀을 드리고 도와달라고 하니까 도와주신 거야. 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 그게 말이 돼? 그걸 지금 나더러 믿으라고 하는 소리야? 정말이야. 정말이라고. 아니면 내가 무슨 수로 그 큰 돈을 받아내겠어. 너무나도 믿을 수 없는 소리를 지껄이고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 더 이상 밝혀낼 수 있는 게 없어 저와 제 동생은 망연자실하고 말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그들과 인연을 끊을 작정으로 다시는 상종하지 않겠다고 다짐하며 그 집에서 빠져나왔습니다. 저와 여동생은 그 집에서 나와 한참을 둘이서 울부짖었어요. 십 년을 넘게 홀로 외로운 싸움을 하신 아버지가 너무나도 불쌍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대로 포기할 수 없었어요. 동생과 이들에게 제대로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자 했고 일단은 뭐라도 단서가 나올 수 있을까 싶어서 며칠 뒤 집에 어머니가 없는 틈을 타서 녹음 기능이 있는 씨씨티비를 달아놓았죠. 형은 어머니 집 근처에 살면서 수시로 들락날락거렸기 때문에 아주 작은 거라도 제발 단서가 나오길 간절히 바라며 약 보름간을 설치를 해두었습니다. 평소 외출을 자주 하는 어머니의 성향을 잘 알고 있었기에 저는 또 한 번 어머니가 외출하시는 모습을 확인하고는 얼른 집으로 다시 들어가 설치되어 있던 모든 걸 다 수거해 집에 가서 확인을 했어요. 그리고 역시나 악인은 반드시 죄값을 치른다는 걸 현실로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작은 단서라도 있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으로 그 씨씨티비를 돌려보던 중 저희 어머니는 뻔뻔하게도 외도를 한 전 남편과 아예 들어와 사는 걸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그 내용에는 정말 기가 막히는 대화 내용도 있더군요. 아유 참, 그 영감이 없어지니까 당신이랑 이렇게 계속 있을 수 있어 좋네. 그럼 그 딸린 두 새끼들은 아예 당신하고는 연 끊은 거야? 어, 뭐 걔들도 내 자식이라 마음은 아픈데 나는 창길이만 있어도 돼. 그리고 당신도 이제 다시 나랑 같이 살게 됐으니까 그거면 됐지 뭐. 우리에게서 조금의 애정도 느껴지지 않는 어머니의 모습을 보면서 저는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또 한 번의 쓴 눈물을 흘려야 했습니다. 그걸 보면서 우리 아버지는 얼마나 더 지옥 같은 삶을 사셨던 걸까 생각을 하니 더 미쳐버리겠더라고요. 하지만 하늘은 저의 편이었습니다. 그 아내의 통장 안에서 돈이 싹 형의 사업장으로 들어가게 된 이유를 들을 수 있었거든요. 아니, 근데 창길이는 이제 사업은 잘 되고 있는 거야? 그게 잘 돼야 나한테도 뭐라도 떨어질 거 아니야. 한 자리 거하게 준다고 그래서 나도 기다리고 있구만.
아유, 기다려봐. 그 돈 빼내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 좀 참어. 그 정도 노력도 없이 사람이 어떻게 성공을 하나. 그러니까 기다려보라고. 창길이도 그 돈 받아내려고 그래도 지 키워준 아빠 정신병원에 과감하게 보낸 거 아니야. 암튼 나도 나고 내 아들도 내 아들이지만 참 독해. <laughs> 웃기는 이 사람이. 마치 짐승들이 하는 대화를 보는 듯 했던 저는 그걸 보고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들에게 제대로 복수를 해줄 수 있을까 고민하다가 아이의 사회에서 매장을 당할 수 있도록 판을 짜기 시작했어요. 여기에는 동생도 머리를 써서 이들에게 제대로 복수할 수 있는 방안을 생각해냈고 저희 둘은 아이의 얼굴도 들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형의 사무실과 저희 집 근처에다가 큰 영상 홍보용 차를 대여해 형의 사무실 앞과 어머니와 어머니의 전 남편이 살고 있는 집 앞에 세워놓고 하루 종일 그 영상이 돌아가도록 했어요. 그 영상이 돌아가고 얼마 안 되어 형이 보게 되었는지 저에게 전화를 했더군요. 이게 뭐야? 당장 안 치워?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왜? 짐승 새끼가 돼서 쪽팔린 줄은 아나 보지? 어디 한번 연 먹어봐라. 우리 아빠 그렇게 죽이고 뻔뻔하게 잘 먹고 잘 살려고 그랬어? 당장 치우라고. 그 뒤로 어머니도 저에게 전화가 왔지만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한 세 시간 정도를 영상으로 그들의 만행을 퍼뜨려 놓고 저는 두 발 뻗고 잘 수 있었네요. 아마도 온 동네방네 소문이 다 돌아 형의 사업이 잘 될 리 없었을 테고 어머니도 그 집에서 살기 어려웠을 거라 생각하고 있었죠. 그리고 그들의 다음 행방을 여동생을 통해 들을 수 있었습니다. 오빠, 글쎄 올케한테 전화가 왔어. 그래? 무슨 일로? 안 받으려고 하다가 평소에 우리가 그렇게 자주 연락하는 사이는 아니었으니까 무슨 소리 하려고 전화를 했나 받아봤더니 글쎄 큰오빠랑 이혼했다고 하더라고. 뭐? 이혼? 그래, 이혼. 우리가 그 영상 틀어놓고 나서 사업장에서 난리가 났었나 봐. 큰오빠 거래처까지 소문이 엄청 빠르게 들어가서 거래 다 끊어지고 사업 망하고 엄마 살던 동네에서도 파렴치한들로 이미 다 낙인 찍혀서 아예 그 동네에서 날라버렸다고 하더라고. 올케 언니도 둘이서 그 짓 하는지는 몰랐었나 봐. 얘기 다 듣고 나서는 아예 이혼해버렸대. 그리고는 대신 나한테 미안했다고 사과 전화 하더라고. 이제 이 둘 아예 서울에서는 발도 못 붙이고 살 거니까 맘 편하게 살라면서 얘기해줬어.
동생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원하던 대로 이 둘을 사회에서 매장시켜버린 것 같아 저는 정말 제대로 아버지의 복수를 해주었구나 싶었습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참 씁쓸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아버지가 생전에 남긴 재산, 아버지 명의인 아파트, 그리고 연금보험, 그리고 경기도 가평에다가 나중에 사시려고 사놓은 작은 땅 등을 이것들은 둘이서 꿀꺽하려고 했더라고요. 원래대로 한다면 엄마 일 점 오, 자녀들 일의 비율로 지분을 나눠야 하는데 둘이서만 나눠 가질 계획이었더군요. 그래서 막내와 저는 변호사를 선임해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해서 받아낼 수 있었습니다. 재산 다툼 과정에서도 지금껏 한 가족이었다는 게 창피할 정도로 시궁창 같은 싸움을 벌였네요. 동생과 저는 이제 다른 가족은 없다고 생각하며 둘만 의지하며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프고 저와 제 동생에게 큰 상처로 남게 되었지만 그래도 마지막에는 아버지의 복수를 해줄 수 있어서 그것만으로 만족하고 있어요. 또 다행인 건 이 모든 걸 저 혼자 겪지 않고 의지할 수 있는 동생이 있다는 게 참 감사합니다. 저희 아내에게도 이 이야기를 한참을 울면서 했어요. 모든 복수가 끝나기 전까지는 저도 창피해서 아무것도 말을 할 수 없었죠. 그러면서 더 저희 아버지가 느꼈던 가장의 무게를 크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 아내는 상처받은 저를 보듬어 주었고 그 덕에 저도 이제는 이 상처를 잘 이겨내가고 있습니다. 참 가슴 아픈 일이지만 지금이라도 쓰레기 같았던 사람들을 버릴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할까요? 여러분은 지금의 가족들에게 최선을 다하고 절대 배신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배신당해야 하는 가족의 심정은 정말 지옥 같으니까요. 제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